글로버 테세이라 옹께서 오늘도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Let's go, guys. Let's enjoy the rain. It's a beautiful rain. Ah, man, being outside over here with the birds, it's uh, it's a great feeling, you know. It's a great feeling, you know. Focus on the, on the health. Focus on the health, and the, the rest will come later, you know. This is the way I think, because there's no point to have tons of money, tons of things, but you don't have the health, you know. Stop drinking too much. Stop doing too much stuff. Like it's bad for you. Look at the guys. The guy that is drinking his whole life. Look at the way he is. You know, I don't care how much money he have. I tell you how unhealthy.
UFC 라이트 헤비급 랭킹 삼 위 마고메드 앙칼라예프가 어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글로버 테세이라가 너와 싸우지 않겠다고 해서 놀랐는지 아님 상대를 바꾸기엔 너무 늦은 통보라 이해가 갔냐는 질문에는 이 질문은 글로버에게 해야지. 난 왜 글로버가 시합을 받지 않았는지 몰라. 하지만 내가 글로버였다고 해도 아마 시합을 거절했을 거야. 왜냐면 나는 전성기고 치고 올라가는 중이고 위험한 선수니까. 힘든 상황에 처하고 싶지 않은 거지. 난 글로버가 겁을 먹었다고 생각해. 그게 걔가 시합을 받지 않은 이유라고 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션 스트릭랜드가 어떤 사람인 것 같냐는 질문에는 션은 아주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 걔 무슨 이유에선지 항상 스파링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 에너지도 넘치고 좋은 사람이야. 션은 항상 내게 친절하게 대해줘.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말의 전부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다게스탄의 첫 번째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정말 기대돼. 내 꿈이고 오랫동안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벨트를 어깨에 걸치고 공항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조차 안 돼. 정말 기대되고 계속 그 장면을 상상하고 있어. 조만간 and new를 듣게 될 거고 오랫동안 이 벨트를 들고 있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가 호주를 꺾고 팔 강에 진출한 가운데 아르헨티나 국적의 파이터 UFC 웰터급 폰지니비오도 월드컵 응원에 한창입니다. 한번 보시죠.
¡Vamos, carajo! ¡Argentina! ¡Vamos, vamos! ¡Qué golazo!
타이슨 퓨리가 데릭 치소라와의 헤비급 복싱 매치에서 십 라운드 티케이오로 승리하였습니다. 짧은 은퇴 후 복귀한 타이슨 퓨리는 녹슬지 않은 기량을 선보였고 일방적인 경기 끝에 십 라운드 티케이오로 승리하였습니다. 승리 후 타이슨 퓨리는 관중석에 있는 우식을 도발하며 face-off를 했고 네가 다음이다, 못생긴 놈 이라며 도발했습니다.